도심 재생의 컨셉을
주변의 자연이 함께하는 친환경 미래도시,
인천 시민의 프라이드를 브랜드 혜택의 최상위에,
일상 자체가 예술이 되는
생애 최고의 시기가 시작되는 곳 시티오씨엘.
시티오씨엘.
저희가 용현학익 1블록의 도시개발 사업에 대한 브랜드를 개발하기 위해서 크게 두 가지를 가장 먼저 고민했습니다. 첫 번째는 인천의 송도, 청라, 영종과 같은 신도시 개발과는 좀 다르게 도심 재생의 컨셉이다 보니까 이것을 어떻게 살릴 것인가. 그리고 두 번째는 구도심의 자부심을 어떻게 재건할 것인가 였습니다. 인천을 대표하는 복합명품 도시를 Optimal, Origin의 O로 상징화하여 네이밍 중앙의 모티브로 디자인하였습니다. 저희 용현학익이 용이 나타나고 학이 난다라는 뜻으로 이런 단어를 하늘로 대체해서 프랑스어로 ciel이라는 단어를 도출해냈습니다. 이렇게 탄생한 이름이 바로 시티오씨엘입니다. 저희가 만든 이런 브랜드 플랫폼은 향후에 도시설계, 또 주거시설, 상업시설, 녹지시설의 설계까지 반영하여 인천 최고의 명품 도시로 계획해 나가겠습니다.
시티오씨엘은 미래지향적 정신과 주변의 자연이 함께하는 비전을 바탕으로 하늘, 빛, 숲 이 세 가지를 모티브로 디자인했습니다. 프랑스 어원으로 하늘을 의미하는 ciel은 희망적이고 진취적인 도시의 새로운 이상향을 의미합니다. 빛은 빛의 분산을 통해 보이는 다양한 색을 모티브로 함으로써 도시 기능에 따라 차별화된 도시 이미지를 구현해서 미래 주거단지 빛의 도시임을 상징합니다. 마지막으로 숲은 경관 속에 나타나는 풍요로운 자연과 대지의 흐름이 대지와 건물을 하나로 연결하는 친환경 미래 도시를 상징합니다. 시티오씨엘 3단지는 시티오씨엘의 모든 가치를 담아낸 첫 번째 랜드마크입니다. 설계에서 가장 중점을 두고자 한 건 공동주택 오피스텔 판매시설로 구성된 복합 주거단지인 시티오씨엘 3단지의 공용부와 이 사적인 영역을 어떻게 조화롭게 공존시킬 수 있을지가 저에겐 가장 큰 고민이었습니다. 이를 해결하기 위해 단지를 남북으로 가로지르는 스트리트 몰을 구성을 하였고, 서측은 공동주택, 우측은 오피스텔을 명확히 분리하였습니다. 용현학익 지구의 북동측 문화시설부터 남서측 그랜드파크, 유원지 부지까지 연결되는 보행 특화 가로변을 따라서 연도형 상가를 배치하여 활기차고 분위기 있는 가로경관을 연출하였으며, 동시에 상가 이면의 공동주택 단지 영역과 완벽히 분리하여 주거의 독립성을 확보하였습니다.
공동주택의 경우 고속도로에 면하는 전면부는 도시의 흐름과 속도감이 느껴질 수 있도록 수평적 입면 디자인으로 계획을 했습니다. 후면부는 자연과 숲의 이미지를 형상화해서 전체 경관의 배경이 될 수 있도록 했습니다. 그리고 오피스텔동은 투타워로 계획하였습니다. 조형적인 입면 분절과 옥탑부의 강조를 통해서 인천 용현학익의 랜드마크가 될 수 있도록 했습니다. 시티오씨엘의 3단지는 원룸부터 펜트하우스까지 총 11개 타입으로 구성을 하여서 다양한 라이프스타일을 만족시킵니다. 무엇보다 공동주택은 남서측의 서해 조망권과 남동측의 문학산 조망권까지 모두를 확보했습니다. 약 160m 폭에 달하는 넓은 중앙광장을 배치하였고 단지 전체에 시원한 조망을 제공합니다. 뿐만 아니라 단지 조경도 정말 신경 써서 계획을 했는데요. 시티오씨엘의 O를 상징화하여서 이 원형 디자인이 단지 전체에 적용될 수 있도록 했습니다. 시원한 워터포그 그리고 캐노피를 통해서 공간의 쾌적성과 편안한 휴식 및 이벤트를 제공할 수 있습니다. 시티오씨엘 3단지는 일상 자체가 예술이 되는 품격 있는 경험까지 선사할 것입니다. 트렌디한 커뮤니티 공간을 만들고자 세심하게 신경을 썼습니다. 다목적 체육관이나 주민 카페, 돌봄센터와 키즈 라이브러리, 독서실 등을 설치하여서 우리 아이들이 멀리 가지 않고도 단지 내에서 안전하고 즐겁게 다채로운 경험을 할 수 있도록 설계를 했습니다. 또한 요즘 같은 코로나 시대에 맞춰서 공동주택 단지 내에 캠핑이 가능한 여가 공간인 스테이가든, 오피스텔 쪽에는 공유 오피스와 고품격 라운지를 계획하여서 재택근무 및 편안한 휴식 모두 가능하도록 주민들의 편의성을 더욱 높였습니다. 아울러 조금만 걸어나가도 날씨에 상관없이 자유롭게 즐길 수 있는 인도어, 아웃도어가 믹스된 하이브리드형 쇼핑몰과 가로수길과 같은 활기찬 스트리트몰까지 저희 시티오씨엘 3단지에서 한 차원 수준 높은 일상, 프리미엄 라이프를 누리시기 바랍니다.